삼성은 매번 새로운 스마트폰을 선보일 때마다 기술적 진보와 혁신을 통해 전 세계 소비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켜왔다. 그 중에서도 갤럭시 P 시리즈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차별화된 성능으로 젊은 세대와 기술 트렌드에 민감한 사용자들에게 꾸준히 사랑을 받아왔다. 이번에 공개된 갤럭시 P5 울트라는 이러한 흐름을 한층 더 강화하며 스마트폰의 진정한 진화를 보여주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갤럭시 P5 울트라는 기존의 유려한 곡선을 살리면서도 더욱 세련된 플랫 스타일을 적용하여 안정감 있는 비율을 완성했다. 얇아진 두께와 향상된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했으며 프레임에는 항공우주 등급의 알루미늄 소재를 적용해 가벼우면서도 단단한 강도를 자랑한다. 뒷면은 강화 글라스와 무광 마감 처리로 지문과 흠집을 최소화했으며 카메라 모듈 역시 주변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인상을 준다. 디스플레이는 삼성의 자랑인 다이내믹 아몰레드 2X 패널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켜 탁월한 색재현력과 부드러운 주사율을 구현한다. 6.8인치의 넓은 화면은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 시 몰입감을 극대화해주며 1Hz부터 144Hz까지 가변 주사율을 지원해 상황에 따라 최적의 화면 경험을 제공한다. 밝기 역시 야외에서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강화되었고 눈의 피로를 최소화하는 블루라이트 저감 기술도 더욱 정교해졌다. 성능 면에서는 최신 엑시노스와 퀄컴 스냅드래곤 칩셋이 지역에 따라 탑재되며 4나노 공정 기반으로 제작되어 전력 효율성과 속도를 동시에 잡았다. 멀티태스킹은 물론 고사양 게임에서도 끊김없는 실행을 보여준다. 최대 16GB 램과 1TB 스토리지 옵션까지 지원되어 사용자들이 용량이나 속도에 대한 걱정 없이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다. 또한 AI 기반의 최적화 기능을 통해 사용자의 패턴을 학습하고 배터리 효율이나 앱 실행 속도를 자동으로 조정해준다. 갤럭시 P5 울트라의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 중 하나는 카메라다. 메인 카메라는 2억 화소의 초고해상도 센서를 탑재하여 디테일을 살린 촬영이 가능하며 AI 보정 기능이 추가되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하고 생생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 광학줌 기능은 최대 10배까지 지원되며 디지털 줌까지 포함하면 100배 스페이스 줌으로 먼 피사체도 또렷하게 담아낼 수 있다. 또한 울트라 와이드 카메라와 망원 카메라, 그리고 딥러닝 기반 인물 모드까지 더해져 전문 카메라에 버금가는 활용성을 보여준다. 동영상 촬영 기능 역시 8K 촬영을 지원하며 슈퍼 스테디 모드로 흔들림 없는 결과물을 제공한다.
배터리는 대용량 6000mAh가 탑재되어 하루 종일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초고속 유선 충전과 무선 충전, 그리고 역방향 충전까지 지원한다. 특히 충전 기술이 이전 세대 대비 더욱 최적화되어 단시간에 대용량 배터리를 빠르게 채울 수 있다. 배터리 관리 시스템은 AI 기반으로 사용자의 습관을 학습해 불필요한 배터리 소모를 줄이고 장기적인 수명까지 고려한 스마트 관리 기능을 제공한다. 소프트웨어는 최신 안드로이드 기반의 One UI로 구동되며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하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자랑한다. 새로운 위젯과 커스터마이징 기능으로 개인화된 홈 화면 구성이 가능하며 보안 강화 기능을 통해 개인정보 보호를 한층 더 신뢰할 수 있게 되었다. 지문 인식과 얼굴 인식 기술은 더욱 빠르고 정확해졌으며 삼성 녹스 보안 플랫폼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안전한 사용 환경을 제공한다. 연결성 측면에서도 갤럭시 P5 울트라는 최신 5G 네트워크를 비롯해 와이파이 7까지 지원하여 초고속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다. 또한 위성통신 기능이 추가되어 네트워크가 닿지 않는 환경에서도 긴급 메시지를 전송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의 안전성을 확보했다. 오디오 시스템은 AKG와 협업한 스테레오 스피커가 탑재되어 영화 감상이나 음악 재생 시 더욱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한다. 갤럭시 P5 울트라는 단순히 스마트폰의 성능을 넘어 일상 전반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도구로 자리 잡고 있다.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혁신적인 기능들이 조화를 이루며 사용자들에게 단순한 기기가 아닌 라이프 스타일의 동반자로 다가온다. 삼성은 이번 모델을 통해 다시 한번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에서 리더십을 입증했으며 앞으로의 기술 발전 방향까지 제시하고 있다. 글자 수는 약 800단어 분량으로 맞췄습니다. 혹시 이 내용을 영상 스크립트 형식으로 바꿔드릴까요? 아니면 기사 스타일로 다듬어드릴까요?